더 많은 자원봉사자들이 아침, 아침반, 오전반, 뭐 오후반, 저녁반에서 <laughs> 더 많은 분들이 좀 봉사를 하시면 좋겠어요.
예.
아, 저지. 이제, 예.
자원봉사자들이 사실은 아이들을 도와주러 왔다가 더 얻고 가는 게 많다고 그러죠?
그분들이, 예, 참 아까도 얘기했지만 와서 음.
음.
보시고, 어, 정말 땀 흘려서 어, 수고하고 봉사하고 호주머니도 다 털면서 네.
네.
목사님 너무 많은 것을 가져갑니다. 깨달았습니다.
예.
이제 내가 주님 앞에 가까이 가겠습니다.
음.
주님의 마음으로 내가 이제 모든 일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정말 그분들이 예, 많은 것을 얻고 기쁨으로 돌아가는 모습 보니까, 야, 우리 주사랑 공동체가 정말 그 회복의 은혜가 있구나. 예.
음,
네.
많은 사람들이 와서 시, 새롭게 되죠. 변화되죠.
예.
그렇죠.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하죠.
음, 음,
예.
예.
그러면 일 대일 후원도 가능한 건가요?
네.
네, 봉사자들이 와서 보고, 네, 저 아이를, 예, 이게 후원하겠습니다.
음.
끝까지 후원하겠습니다.
음,
네.
뭐 치료비하고, 어, 교육비하고, 이건 예, 우리 가을이 이 같은 아이들, 상인 같은 아이들 이제 해주겠다고 하는 사람들, 그 일 대일 결연도
어. 어.
음,
맺어주고,
아, 그럼 그 아이에게는 자, 이렇게 지원을 계속 해주는 거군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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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음,
그렇게 이제 할 수 있도록 연결도 또 해주고 그렇습니다.
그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기도도 많이 해주실 것 같고요. 네. 또 정말 어려운 가운데서도 희망을 목사님 보면서 막 키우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회복을 꿈꾸는 분들에게 희망의 메시지 한 말씀해 주시죠.
네.
회복이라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랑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예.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회복이 아니겠느냐.
음,
음.
그래서 나는 그래요. 오늘 많은 사람들한테 모든 문제가 하나님께 달려있다.
음,
하나님 말씀, 기도, 어?
음.
그것도 하나님 말씀을 날마다 사모하면서 그 말씀을 부여잡고 그 말씀대로 사는 것.
음.
그 사는 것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다.
음.
네.
이웃을 사랑하면 회복이 됩니다.
음. 아.
아, 죽게 하듯 섬기는 이 사랑의 실천이 회복입니다.
네.
네.
예, 저도 앞으로 그 회복이 계속 지속될 수 있도록 좀 기도도 해주시고,
예. 네.
네.
예, 함께 그렇게 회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회복의 흔적을 남기러 우리 함께 가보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